보겠습니다. 21번부터 40번까지 문장 개념입니다. 41번 나가보자고, 친구. 됐지? 자, and 그리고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등위 접속사, 그치? 자, 서술어가 일단은 that fact에서 is가 서술어로 걸려. 그럼 자춘아, 왜? 여기 앞에 있는 that은 뭐야? 지시 형용사가 되는 거야. 지시 형용사가. That fact. That fact. 아니야, 거기 프린트 보지 말고 그냥 그걸로 해. 거기다 이제 수업해야 되니까 프린트 나중에 보고. 그러니까 that fact가 주어가 되고요. is가 서술어가 되고요. is에서 related to까지가 덩어리가 돼. 그럼 is와 related to 사이에는 ly는 부사가 되는 거야. 의미는 directly 직접, 직접적으로요. 그러니까 그 사실이 be related to를 배운 대로 세 단어 동사로 생각하면 돼. 세 단어 동사. 대신 연관되어 있어. 직접적으로. 됐지? 뭐와? question 질문과 목적으로 보면 되겠지. 그치? 질문과 연관되어 있어. 다시 세 단어 동사라고 보면 쉽게 빠지지. 그치? 그럼 배운 대로요. what은 뒤에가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안 들려. what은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불완전이라고 했잖아.
불완전.
맞지? 주어가 없던 목적어가 없던 명사가 없어야 된다고 했어. 그치? what은. 반면에 why는 발음에 의문 해봐. 의문.
의문.
부사.
부사.
what은 의문 대명사가 되는 거야. 대명사가 되니까 배운 대로 주어가 될 수 있는 건 명사, 대명사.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것도 명사, 대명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what이 대명사가 되면서 주어 혹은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불완전하다는 거야, what은. 알겠지? 반면에 why는 부사니까, 그치? 뒤를 보자. 우리라는 주어 있지. study가 공부하다. 동사 필요 없고 philosophy가 철학이지. 그치? 그렇잖아. 그럼 주어랑 목적어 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럼 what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니까 정답은 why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외우려고 하지 말고요. 뒤에 있는 다시 what 대신 나오던 종속 접속사의 문법 문제가 나오면 일단 뭐부터 보자? 발음에 뒤에 봐. 뒤. 뒤를 보고 결정하는 눈을 기르면 돼. 알겠지? 21번 문장. 그 사실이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어 질문과 그대로 의주동 why 너 why 의주동 why 의미 해석하면 돼. why we 가 주어니까, 그치?
왜? 우리. 가.
공부한다야, 공부하는 지야?
공부하는.
지의 질문과 연관되어 있지, 그치? 뭘 공부해? Philosophy는 철학이라는 뜻이야. 발음해. Philosophy 해봐. Philosophy.
Philosophy.
PHI philosophy 됐지? 의미 잡으시면 돼요. 22번 파트 계속해서 가봅시다. Be associated with 할 때요. 됐지? 한 번 더 설명하면요. be는 됐지? 동사의 역할이고 associated는 과거 분사가 되는 형용사의 역할이야. 알겠지? 뭐처럼 be happy처럼 됐지? 쌤말 여기까지 가. 자, 주어는 one이 된 거고요. 쉽게, 그치? 서술어는 어디서 기다릴까? associated는 서술어가 돼, 안 돼?
아니지. 선생님, 여기 봐봐. be happy랑 똑같지, 그치? happy는 서술어가 돼야 하는데?
안 돼.
안 되지, 그치? 그럼 얘는 서술어가 아니야. 그럼요. 여기 밑에 is가 서술어야. 그러니까 크게 보면 아까 one 하나가 is eye strain, 발음해 strain.
Strain.
긴장이란 뜻이야. 됐지? strain 하면 긴장 혹은 한 번 더 strain이란 뜻은 긴장이나 혹은 경련이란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오케이. 떨리는 현상 경련이라고 하거든. 됐지? 긴장이나 경련이야. 그러니까 한 가지가 긴장이야, 눈에. 혹은 눈에 경련이래. 그치? 그러면 우리 one of 안에 들어가 볼까요, 친구? 이제 가장 이때 most는 최상급입니다. 대부분이 아니라 가장 흔한 문제야, 문제들이야?
문제들.
중에 하나가 눈의 긴장이야. 그럼 당연히 앞에 be가 없잖아, 지금 associated. 그지? 그럼 얘는 형용사잖아. 그지? 관련했다야, 관련이 있느냐?
관련이
있는 혹은 관련된 정도 해석하면 되지. 관련된. 뭐와 관련된? overuse. overuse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는데 아까 overuse 앞에 with의 품사가 뭐야? 전치사지. 전치사는 절대?
혼자 쓸 수.
그래서 항상 뭐만 쓰여?
명사.
그렇지. 그래서 얘는 남용이란 뜻이야. 남용 혹은 과도한 사용이란 뜻이야. 과도한. 과도한. 에, 뭐 있으냐? 과도한 사용 됐지? 즉 남용과 관련된 가장 흔한 문제들 중에 하나가, 그치? 마무리 쳐. 이제 뭐의 남용이야?
컴퓨터.
의 남용과 관련된 가장 흔한 문제들 중에 하나가 눈의 긴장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법 문제를 만약 출제한다라고 하면 선생님들이, 그치? 이 is를 뭘로 고치는 걸 하는 거야? are를 고치는 거야, 됐지? are로. 그래서 얘를 우리는 문법적으로 뭐라고 한다? 발음해 수의 일치.
수의일치.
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자, 22번 됐죠?
네.
23번 가겠습니다. 자, 문장 주어는 쉽게 뭐가 있어요? 대명사 주어.
He.
그는 guesses가 서술어. guess에다 es 붙었네. 그치? 추측합니다. 주동 나왔지, 그치?
네.
근데 갑자기 it을 목적어로 하려고 했는데 뒤에 뭐가 있어요? 발음에 may have something to do with까지 있지, 그치?
May have.
그럼 주동 주동이 된 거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이렇게 되면 뭐가 없으면? 종속접속사가 없으면 문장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주동주동 사이에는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 사이에는 명사절에 뭐가 있다고요? That이 존재합니다. 됐지? 완전 문장을 뜻하는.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는 추측해요. It 그대로 넣어. 뭐가? It 그것이, 그지? Have something to do with를, 그치? 쌤이 뭐랬어? 다섯 자리 동사라고 했지, 그치? 관련이 있다야, 있다는 것을야?
있다는
것을. 다시 그가 추측합니다. 그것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요. 뭐와요? 발음에 aliens 해봐. aliens.
이때 apostrophe 뒤에 명사 있지, 그치? 그래서 alien은 외계인이잖아, 그치? alien 외계인의 powers 힘들과 혹은 힘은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네. 그러면 세력이란 뜻도 돼. 파워 안에. 그러니까 파워를 네가 사전 찾아봤을 때 알면 힘이라고 썼을 거야, 그치? 그러지 말고 한 번 더 찾아보면 세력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외계인의 세력들과 관련이 있다라고 추측합니다. 뭐가요? 그것이요, 그치?
세력이 뭐예요?
세력, 그 무리들, 무리, 무리, 세력, 무리. 이해가지, 그치? 세력이나 무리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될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 24번 파트입니다. 됐지? 죄송합니다. 오, 이거 닫아 나가. 24번 파트. Sorry. 24번입니다. 문장에서 주어는 일단 쉽게 나오네. 그냥 research야, the research야?
The research.
The research는 그 연구는 혹은 study 해도 연구해도 돼. 알겠지? 그 연구는 find, found, found 뭐 했다?
찾아졌다.
찾아졌다면 was found. 그치? 그냥 과거야, 과거. PP가 아니라 찾았다.
찾았다.
능동의 과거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 연구가 찾았어. 발견했어. 발음에 that 이하를 해봐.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그럼 배운 대로 이때 that은 뭐가 가능해? 생략이 가능하지. 그치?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that절 안에 또다시 문장이 완전 문장이 나와 있는지 봅시다. 알겠지? 그와 같은 차이야, 차이점들이야?
차이점들.
이 주어니까, 그치? 차이점들이 발음에 have nothing to do with
Have nothing to do with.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
다섯 글자 동사로 보랬지, 그치? 관련이 없다라고요, 그치? 뭐와 twins가 뭐지? 쌍둥이, twins 됐지? 쌍둥이야, 쌍둥이들의야?
들의.
의 apostrophe 있잖아, 그치? 그 다음 이 단어는 많이 나온 단어니까 외우세요. 형용사. 발음에 identical.
Identical.
한 번 더 identical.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Identical.
엄청 많이 나와요. identical은 됐지? 의미는요, 형용사가 되고요. same이란 뜻입니다. same. same의 의미가 뭐야?
같다.
같다야? 형용사인데?
같은?
그렇지. 즉 쌍둥이의 같은 혹은 동일한 정도의 해석입니다. 같은 동일한, 같은 동일한 DNA 유전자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Right? 자, that이 있다는 절 보시면 되고요.